To the Billion의 투더빌입니다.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미국 취업 비자, 바로 H 일 비자 수수료가 무려 백 배나 오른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원래는 기업이 외국인자를 고용하기 위해 에이치 일비를 신청할 때 보통 약 천 달러 정도의 수수료가 필요했는데요. 새로운 제안에 따르면 이 금액이 무려 십만 달러, 즉 백 배나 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 됩니다. 특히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은 비용 압박으로 인해 해외 인재 채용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인재들에게도 미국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크게 줄어들겠죠. 미국 정부는 이번 조치가 비자 제도의 남용을 막고 진짜 필요로 하는 고숙련 인재만 받아들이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업계와 전문가들은 이건 글로벌 경쟁에서 미국만 손해를 보는 정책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이 수수료 인상은 아직 확정된 게 아닙니다. 현재는 제안과 논의 단계일 뿐 실제로 적용될지는 앞으로의 협상과 정책 결정 과정을 지켜봐야 합니다. 만약 정말로 시행된다면 에이치 일비는 이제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비자가 아니라 소수의 슈퍼 엘리트만 가질 수 있는 초고급 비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